전화 금융사기, 보이스피싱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엔 은행 직원이나 택시기사의 기지로 피해를 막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휴게소에 각 지역에서만 맛볼 수 있는 대표 맛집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지역의 특산물을 활용한 대표 메뉴도 판매를 앞두고 있습니다. 청주공업고등학교 태권도부에서 국가대표 두 명이 배출됐습니다. 도와 전국 대회에서 좋은 성과를 내며 청주공고 태권도부가 태권도 인재의 요람이 되고 있습니다. 경찰과 대학이 손잡고 안전한 대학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마약의 위험성을 알리고 킥보드 안전모 착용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살림살이가 팍팍한 서민들이나 농촌 지역 어르신들을 노리는 전화 금융사기, 일명 보이스피싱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보이스피싱에 당하지 않으려면 그들이 쓰는 범행 수법을 잘 알아둬야 하는데요. 최근 청주에서 금융기관 직원들이 범죄를 막아낸 두 건의 사례를 소개해드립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은행 개장 마감 직전 거동이 불편해 보이는 팔십 대 할머니가 은행 창구 앞으로 다가섭니다. 다급히 현금 수천만 원을 인출해달라고 요구합니다. 아들이 채무로 납치됐다는 보이스피싱에 속은 겁니다. 긴 시간 은행 직원들의 설득이 이어졌고 경찰청 금융범죄 예방관의 출동으로 금융범죄 사기는 미수에 그쳤습니다.
어, 아, 자녀분의 그 채무 상환 독촉 뭐 전화를 받으셨나 봐요. 그래서 뭐 납치가 되셨다고 현금 사천만 원을 인출해 달라고 요청하셨던 거예요.
대출이 있는 서민들도 보이스피싱 조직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고금리 대출을 저금리로 바꿔주겠다는 전화 한 통에 오십 대 남성은 곧장 은행으로 향해 수천만 원의 현금 인출을 요구했습니다. 가장 분주한 은행 마감 시간이었지만 직원들은 사용처를 물어보며 시간을 끌어 금융사기 피해를 막았습니다.
재차 재차 여쭤봤거든요. 그러니까 더 이상은 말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유인책 분들이 목적을 물어보면 부동산 계약금이라고.
충북의 전화금융사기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천백칠십일 건과 이천이십이 년 칠백육십일 건이 발생해 피해액만 각각 삼백삼십구억 원과 백구십삼억 원에 달했습니다. 올해도 지난 오월까지 이백육십여 건이 발생해 피해액이 오십삼억 원을 넘어서며 건당 평균 이천만 원 규모의 피해 사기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속수무책으로 당해온 과거와는 달리 최근에는 은행 직원이나 택시 기사들의 기지로 범죄를 막아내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경찰은 최근 저금리 대출과 택배를 사칭한 스마트 어플, 카드 결제 사기 문자 등이 기승을 부리고 있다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CJB 장원석입니다.
청주 제이 매립장이 착공 이 년 만에 가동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건립 과정은 결코 순탄하지가 않았는데요. 내년부터 약 이십 년간 사용 가능한 새 매립장이 조성되면서 쓰레기 대란을 피하게 됐습니다. 안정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주 오창읍 후기리 이십이만 제곱미터 부지에 제이 쓰레기 매립장이 준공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입지 결정 이후 칠 년 만입니다. 매립 용량은 백십팔만 세제곱미터로 이십여 년간 사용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기존 강내면 학천리 광역 쓰레기 매립장을 대체할 새 매립장 구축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입지를 선정하는 과정에선 후보지 인근 지자체 주민들이 들고 일어섰고 지붕형에서 노지형으로 매립장 조성 방식을 변경하는 과정에서도 의견 충돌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업체 특혜 시비, 시의회 예산 삭감 등 각종 고비를 넘긴 제이 매립장은 착공 이 년 만에 가동 준비를 마쳤습니다.
생활 폐기물이 소각된 이후에 소각재와 그리고 불연성 마대만 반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악취 같은 대기 환경 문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고요.
매립장 바닥과 사면에 최대 여덟 겹의 차수시설을 구축하는 등 환경오염과 주민 피해를 최소화하도록 운용할 계획입니다.
최첨단으로 쓰고 있는 누출 감지 시스템이라는 그 하나의 시스템을 장착해 놨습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침출수가 샌다 그러면은 바로 중앙 모니터를 통해 가지고 어, 잡아낼 수 있고.
청주 강내면에서 가동되고 있는 기존 광역 쓰레기 매립장은 매립 용량이 구십구 퍼센트가량 찬 상태로 올해 말 폐쇄되는 가운데 청주 제이 매립장은 내년 일월부터 가동됩니다. CJB 안정은입니다.
청주와 증평 구제역이 한 달간 추가 발생하지 않아 평시 방역으로 전환된 가운데 축협이 운영하는 도내 가축시장 여덟 곳이 재개장합니다. 충청북도는 오는 이십일일 옥천 가축시장을 시작으로 다음 달 칠일 청주 가축시장까지 여덟 개 가축시장이 차례로 문을 연다고 밝혔습니다. 구제역 발생 농장의 가축 재입식은 청소와 소독 작업 후 당국의 합동 점검을 거쳐야 해 최소 사십 일이 소요될 전망입니다. 다만 항체 형성률 모니터링과 방역대 농장 소독 작업은 당분간 지속됩니다. 청주공업고등학교 태권도부에서 청소년 국가대표 두 명이 배출됐습니다. 과거에 비해 태권도에 대한 관심이 많이 낮아졌는데 이렇게 젊은 선수들이 두각을 나타내면서 청주공고 태권도부가 체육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진기웅 기자입니다.
묵직하면서도 날렵한 발차기가 둔탁한 타격음을 내며 위력을 과시합니다. 지난 육 일부터 엿새간 개최된 제십이 회 아시아 청소년 태권도 선수권대회 파견 국가대표 최종 선발전에서 겨루기 부문 헤비급에서 우승해 청소년 국가대표로 선발된 청주공고 이 학년 장원경 학생. 고된 훈련이지만 얼굴에 미소를 잃지 않는데 국가대표라는 좋은 결과의 비결은 태권도부의 활기차고 즐거운 분위기라고 말합니다.
좀 활기차게 기분 좋게 하는 게 제일 좋아가지고 좀 분위기도 끌어올리고 그러면서 재밌게 운동하다 보니까 실력도 이렇게 느는 것 같고.
같은 대회 겨루기 페더급 우승자인 이재욱 학생은 체급을 맞추려 칠 킬로그램을 감량하고도 청소년 국가대표 선출이라는 값진 결과를 이뤄냈습니다. 실업계 고등학교 학생인 만큼 각종 수업과 실습을 병행하며 훈련까지 소화해야 하지만 성인 국가대표의 꿈을 향해 오늘도 훈련에 매진합니다.
네, 체중 감량을 너무 막 칠 킬로그램 정도 해서 힘들었는데 열심히 준비한, 감- 준비한 만큼 성과가 나와서 뿌듯하고 성인 국가대표를 목표로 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도단위 대회 우승을 휩쓸고 전국대회에서도 굵직한 성과를 내며 태권도 인재의 요람이 되고 있는 청주공고 태권도부. 초등학교 때부터 전문 교육을 받으며 성장하는 일반적인 선수들과 달리 재학생 대부분 비교적 늦은 시점인 중학교 때 선수 생활에 입문했지만 무서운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중학교에서 입문하기 시작을 해서 현재 저희 공고 와서 훈련을 하고 있지만 그 좋은 분위기 속에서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의욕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지금같이 좋은 성적이나.
꿈을 향한 확고한 의지로 훌륭한 성과를 내고 있는 청주공고 태권도부 학생들이 충북 태권도의 미래를 밝히고 있습니다. CJB 진기훈입니다.
고속도로 휴게소의 음식이 점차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각 지역에서만 맛볼 수 있는 대표 맛집이 생기고 특산품을 활용한 메뉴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태현 기자입니다.
청주 육거리 시장에서만 오십 년 넘게 한자리를 지켜온 설렁탕집. 역대 대통령들이 다녀가고 주요 방송에 소개되기도 한 지역의 대표 맛집입니다. 이 설렁탕집이 중부고속도로 오창휴게소에도 간판을 걸었습니다. 한국도로공사가 충북 관내 열다섯 곳의 고속도로 휴게소에 지역 유명 맛집 여섯 곳을 선정해 입점 계약을 마친 건데 청주의 설렁탕집과 갈비탕집, 괴산의 올갱이국 전문점과 충주 황태콩나물 해장국집 등이 그 대상입니다. 모두 프랜차이즈가 아닌 해당 지역에서만 맛볼 수 있는 로컬 음식점입니다.
휴게소 들려서 그런 이렇게 먹는 그런 재미. 뭐 시내까지 나가가지고 복잡한데 그 들어가서 막 그 맛 보는 것보다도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뭐 자연스럽게 이렇게 맛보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역의 특산물을 활용한 각 휴게소의 대표 메뉴도 판매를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옥천 송고버섯을 주재료로 한 국밥과 충주 사과를 이용한 수제돈가스, 괴산 표고버섯 비빔밥 등 일곱 가지 메뉴가 개발된 가운데 조만간 충북 관내 휴게소에서 선보일 예정입니다.
명품 먹거리를 갖추고 또 즐길거리를 갖추는 새로운 명소로 거듭나기 위해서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고요. 어, 이 지역 맛집 유치도 그 일환으로.
지역 전통 맛집 유치와 특산품을 활용한 메뉴 개발 등 고속도로 휴게소가 이제는 운전자들의 단순한 쉼터가 아닌 지역의 상징성을 갖는 휴게 공간으로 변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CJB 이태현입니다.
김영환 지사는 오늘 정부 세종청사에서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과 간담회를 갖고 내년도 지역 현안 사업에 대한 국비 반영을 건의했습니다. 김 지사는 사업 장기화로 환경 피해와 교통사고 우려가 높은 충청 내륙 고속화도로와 내년 건물 공사 착수가 필요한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구축 사업에 각각 국비 천오백억 원을 반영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김인중 농림축산식품부 차관이 우박 피해가 가장 많은 충주 동량면을 방문했습니다. 김 차관은 피해 상황을 점검하고 농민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현장을 함께 찾은 조길형 충주시장은 충북의 농사, 농작물 보험 대상 품목이 마흔아홉 개에 불과해 포함되지 않은 작물이 많다며 품목 확대 등을 건의했습니다. 네이버 카카오가 선정한 충북 세종권역 유일한 뉴스 콘텐츠 제휴 언론사인 씨제이비는 우리 지역 젊은 층의 목소리를 직접 듣기 위해 대학생 기자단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젊은 층은 지역사회 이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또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직접 들어보기로 했는데요. 오늘은 그 첫 순서로 최근 대학가까지 파고드는 마약의 위험성을 인식하고 캠퍼스에서 마약을 퇴치하기 위한 노력을 취재했습니다. 충주경찰서와 한국교통대가 함께 펼친 안전한 대학 만들기 현장을 대학생 기자단이 직접 보도합니다.
충주의 한 대학교 축제 현장입니다. 여러 부스를 둘러보는 학생들 가운데 마약의 위험성과 개인형 이동장치의 안전을 유도하는 플래카드와 피켓이 곳곳에 놓였습니다. 학생들과 경찰이 일일이 학생들을 찾아가 최근 대학가까지 파고든 마약의 위험성에 대해 자세히 설명합니다.
또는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이런 것도 사실 크게 와닿지 못했었다가 직접 몸소 캠페인 이런 거 보기도 하고 하면서 아, 하면 안 되는 거구나 라는 걸 확실히 알게 됐습니다.
한국교통대학교와 충주경찰서가 함께 안전한 이동 마약 제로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최근 대학가까지 파고든 마약으로부터 안전한 대학을 만들기 위해 학생과 경찰이 힘을 모은 겁니다.
비롯한 일부 마약들이 이제 대학생들 사이에 어, 좀 많이 큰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걸로 좀 알게 되었고, 그리고 학생복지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이제 이러한 문제들이 한국교통대학교 학생들에게도 어, 마냥 남의 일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좀 들게 되어서 좀 함께 캠페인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학교 정문에서는 안전모를 쓰지 않은 채 킥보드를 타고 등교하는 학생들을 경찰이 붙잡습니다. 최근 도내 대학에서 킥보드를 타고 가다 사망사고까지 발생한 만큼 안전모 착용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예, 지난 사월 이십칠일 새벽에 삼십육 번 국도를 운행 중에 교통사고로 그 소중한 생명을 잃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또 저희가 또 학, 그 학생들이, 대학생들이 지금 그 킥보드를 타면서 안전모를 착용하지 않고 운행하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어, 안전모를 꼭 착용하고 운행해야 된다는 그런, 어, 경각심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또한 안전모를 쓰지 않고 킥보드를 이용하는 학생들에게는 무료로 안전모를 나눠주며 반드시 안전수칙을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요즘 그 사회적으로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그 마약과 그다음에 개인형 이동장치에 대한 이런 위험성에 대해서 서로 논해보고 조심하자라는 차원으로 그 이 기간 동안에 같이 캠페인을 벌여서 그런 안전성을 좀 그 서로 나누고자 하는 그런 자리를 만들게 됐습니다.
안전모 착용, 마약 예방 캠페인 참여 등의 작은 노력으로 우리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학생들의 끊임없는 관심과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대학생 기자단 조아라입니다.
단양에서도 올해 처음으로 과수화상병이 발생했습니다. 충청북도는 단양군 어상천면 한 과수원에서 화상병 감염이 확인돼 영 점 팔 헥타르 규모의 과수원을 폐원한 뒤 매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도내 누적 발생 건수는 일곱 개 시군 쉰여섯 건으로 늘었습니다. 충주시의회가 지난 십이일 일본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류 철회 촉구 결의안을 채택한 가운데 국민의힘 의원들이 지지를 철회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열한 명의 충주시 의원은 국민 건강을 우려하는 순수한 의도에서 결의안을 채택했지만 정치 공세에 휘말리고 있다며 철회 의사를 밝혔습니다. 또 법리상 본회의를 통과한 결의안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소모성 논란을 불식하기 위해 이같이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충북지방노동위원회가 시간제 초등돌봄 전담사의 삼십 분 무임 노동을 비정규직 차별로 인정했습니다. 이번 결정은 여섯 시간 시간제 초등 돌봄 전담사가 여섯 시간분의 급여를 받지만 실제 근무 시간은 삼십 분이 더 연장되는 것에 대해 학교 비정규직 노조 충북지부가 비정규직 차별 시정 구제를 신청한 데 따른 것입니다. 도교육청은 결정문을 받아본 뒤 대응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청주 명암타워 활용 방안을 찾기 위한 용역을 맡은 충북연구원이 청년과 어린이 등을 위한 복합 문화 공간을 제안했습니다. 오늘 열린 최종 용역 보고회에서 층별로 과학문화전시실, 브이알 체험관, 전시체험공간, 로컬 맥주 체험관, 청년 창업 공간 등을 배치하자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청주시는 의견 수렴을 거쳐 오는 이십팔 일 최종안을 내놓을 계획입니다. 청주 아파트값이 이 주 연속 상승한 가운데 월간 단위에서도 하락폭이 급격히 줄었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집계 결과 지난달 청주 지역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전달의 팔분의 일 가까이 낙폭이 축소되면서 지난해 유월 이후 가장 낮은 하락률을 보였습니다. 구별로는 청원구가 영 점 일육 퍼센트 급등하면서 월 단위로 처음 상승세를 보였고 나머지 세 개 구는 아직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충북과 세종의 주택사업 전망이 가장 밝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 집계 결과 이번 달 주택사업 경기 전망지수는 충북과 세종이 나란히 백을 기록하면서 전국 평균 팔십이 점 구를 훌쩍 웃돌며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충북은 대규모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수요가 뒷받침된 청주의 영향이 컸고 세종은 큰 폭의 집값 하락으로 향후 상승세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고속도로 휴게소 음식은 그동안 맛보다는 허기만 달랜다는 인식이 강했는데요. 그런데 요즘에는 많이 달라졌죠. 이제는 충북의 대표 맛집도 입점을 하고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메뉴도 출시된다는데요. 우리 지역을 알리는 첨병 역할을 할 휴게소의 변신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CJB 여덟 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